오늘의 이야기는 고통입니다. 어느 날 젊은 어부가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해초가 많아 고기 잡는데 방해가 되었습니다. 독한 약을 풀어서라도 해초를 다 없애버려야겠다라고 어부가 말하자. 그러자 늙은 어부가 말했습니다.
해초가 없어지면 물고기의 먹이가 없어지고 먹이가 없어지면 물고기도 없어진다네.
우리는 장애물이 없어지면 행복할 것으로 믿는다. 그러나 장애물이 없어지면 장애를 극복하려던 의욕도 함께 없어지게 된다. 오리는 알껍질을 깨는 고통의 과정을 겪어야만 살아갈 힘을 얻으며 누군가 알 깨는 것을 도와주면 그 오리는 몇 시간 못 가서 죽는다. 우리의 삶도 그렇다. 시련이 있어야 윤기가 나고 생동감이 있게 된다. 남태평양 사모아 섬은 바다거북들의 산란 장소로 유명하다. 봄이면 바다거북들이 해변으로 올라와 모래 구덩이를 파고 알을 낳고 깨어난 새끼들이 바다를 향해 새까맣게 기어가는 모습은 장관을 이룬다. 한 번은 해양학자들이 산란기 바다거북에게 진통제를 주사해보았다. 거북은 고통 없이 알을 낳았지만 그러나 거북은 제가 낳은 알을 모조리 먹어 치워버렸다. 과학자들은 고통 없이 낳은 알이라 모성 본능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만약 밝은 대낮만 계속된다면 사람들은 며칠 못 가서 다 쓰러지고 말 것이다. 누구나 어둠을 싫어하지만 어둠이 있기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 낮도 밤도 모두 삶의 일부인 것이다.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대하고 희망한다. 그러나 어둠이 있어야 빛이 더욱 빛나듯 시련이 있어야 삶은 더욱 풍요로워진다. 살아가는 동안 경험하는 수많은 시련 중에 내가 이겨내지 못할 것은 없는 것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고통을 이기는 자가 바로 승리자다.